바다 건너 저기가 우리 집이다. 지근지근 씹어서 저거 자식들도 내 인생하고 똑같이. 영도에서 우리 부모님들이 맞벌이 나가시니까 혼자서 시내 구경하다가 용두산 공원을 올라갔어요. 야, 여기서 우리 집도 다 보이네. 관리하는 사람이 이리 오바라 하더라고. 집 나왔지 이러더라고. 아, 집 안 나왔다고. 근데 옷이 왜 이래 지저분하냐고. 창고에다가 앉아있으라 하더라고요. 퇴근할 시간 좀 되니까 뭐 지프차 같은 게 한 대가 오더라고요. 그 부산시청 가가지고 둘인가 더 있더라고요. 내 또래 되는 애들이. 야, 우리 고아원 간다고 막 공무원 직원한테 우리 집은 저 바다 건너 저게 되고 알아서 집 보내줄 테니까 가만히 얌전히 앉아 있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 빵을 주더라고요. 빵 하나씩 먹고. 좀 있으니까 행정원 차가 와가지고 튀어가 버리는 거예요. 집에 보내주는 줄 알고 나는 좋아했지. 가니까 뭐 내 또래 되는 애들이 한, 한 백 몇 명이 있더라고요. 그 그때부터는 집도 잊어먹고 내 인생도 잊어먹고 모든 것을 다 잊어버렸어요. 칠십삼 년도 들어가고 칠십사 년도에 학교를 보내주더라고요. 박인근 원장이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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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래 한 열 명을 뽑더라고요. 이 애들 학교 보내줘. 여기 있잖아요.
그러니까 원래는 육십오 년 시월 팔 일생인데 형제원 안에서 육십칠 년생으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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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오십삼 일이 질병이고 이십삼 일이 사고.
그, 그, 그쪽에서 열 명이 걸렸어요. 내가. 그 어른들하고 같이 지냈어요. 장군방, 희망방이 있거든요. 장군방에 들어갔어요. 하루가 멀다 하고 뭐 어른들을 무지하게 잡아오더라고요. 아동들만 잡아오는 게 아니고. 원래 백 명, 백 명씩 있어야 되는데 백오십 명, 백오십 명씩 이렇게 지우다가 그것도 뭐 하려니까 식당에서 잠을 지우더라고요. 돗자리 하나 깔고 거기서 낚시 작업도 하죠. 밥도 먹지, 잠도 자지. 저녁에 잘락하면은 낚시 같은 게 이렇게 살에 이렇게 꽂혀버린다고요. 벤치로 살 꾸매듯이 그냥 쑥 땡기내면은 쑥 뽑혀 나와요. 치료 같은 것도 없어요, 거기는. 겨울에 이불도 없어요. 포대기 그거 하나 툭 던지고 한 스물 명에서 그냥 덮고 자는 거예요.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뭐 씻는 것도 없어요. 앞에가 바다니까 바닷물로 세수하고. 그 사람은 원래 박성학이에요. 그 원장 사모님도 처음에 우리 있을 적에 음악 선생으로 들어왔다고. 그 아들도 무지하게 악질이에요. 원생들 막 집합시켜 놓고 때리고. 희망방 밑에 공작실이 있었고 그 밑에 이제 베르로 집, 요새집 아홉 개 집이 있었어요. 거기는 십자군 연맹에서 도와주고 외국에서 우리로 인해 가지고 원조를 받으니까 좀 잘해주더라고요. 주로 경비서고 어른들 지키고, 그 애들이 지킨다 해봤자 얼마나 지키겠어요. 세워놓는 거죠. 도망 못 가게. 어른들은 좌우간에 억세게 밤에 잘 때도 자물통 치우고, 어른들은 우리보다 더 배고팠겠죠. 애들 먹는 그 양만큼밖에 안 줬으니까. 학교 다니던 애들 우리 동료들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싹 다른 고아원으로 보내버리더라고요. 그래 나는 못 갔어요. 나는. 그때부터는 막 재정이 좀 딸려 있어 그런지 밥도 막 이만큼씩 주고, 반찬은 아예 없고 국, 된장 조금 푸른 거 그거 하고, 그리고 보리밥 요만큼. 용당에서부터 주례 초기에는 진짜 형편 없었어요. 칠십 년 후반 때인가 그때 주례로 넘어왔어요. 어린애고 뭐 여자애들이고 뭐 어른들이고 필요 없어요. 전부 다 일을 하는 거예요. 전부 다. 두 개 동이 있었어요. 일 소대하고 이 소대, 그 단청. 아주 어린 애들만, 그 애들만 방에서 자했어요. 식당이 없어가지고 천막 안에 뭐 한 오십 명씩 들어가고 앉아가고 밥을 먹는데 비가 막 밥에 떨어지고 막 같이 먹고 막 그랬어요. 낚시 작업을 하는데 그 빼쪽한 그 치매 손, 손이 다 파인다고, 그 좀 늦게 한다고 그냥 나오라 그래가지고 막 뭐 머리고 막 다리고 몸통이고 막 때리는 거예요. 그 어린 마음이 죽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드는 거예요. 그 죽고 싶다는 이 마음도 들지 않을 시간 여유조차를 주질 않아요. 불침번을 좀 잘못 썼다. 다음날 작업장 나가면은 다른 애들은 한 다섯 삽 열 거, 한 열다섯 삽, 스물 삽씩 하면 이래 된다고요. 뒤따라다니면서 빨리 안 가? 이러면서 막 그냥 때린다고요. 산을 갖다가 이렇게 밑에 밑둥이를 파고 위에서 데킹을 박으면 이게 확 깔리가지고 또 생시 죽을 뻔했죠. 나와! 이러길래 삽 찾으러 들어갔다가 나오다가 깔리버렸다니까요. 한 십 년을 조금 넘게 있었어요. 그, 그 사이에 막 도망도 막 나와가지고 다시 잡혀가고 굴을 파가지고 또 한 번 도망 나오고, 또 한 번은 점심시간 되니까 사람이 없더라고요. 그때 담 넘어가지고 또 도망 한번 나오고, 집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. 다 변해버리고 집난 애들끼리 이렇게 생활하는 그게 재밌더라고요. 또 부모님 사랑을 못 받다 보니까 차라리 우리 친구들이 좋더라고요. 그렇게 지내다가 또 잡혀 들어가고
다시 들어가시면은 아마
막 무지하게 뚜리 맞아요. 육소대라는 근친소대가 있는데 그건 잘못한 사람들, 그리고 재수감 되는 사람들, 거기 들어갔다 하면 막 진짜 빡시게 시키는 거예요.
용당통에 있었던 분들은 박인근 원장이 좀 특별히 아꼈다.
아유, 그렇지 않았어요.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 어른들보다 자금량이 조금 적다는 것이지.
원래는 다른 이름이에요.
예, 그 그거는 내가 죽을 때까지 내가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 이름이니까. 왜냐면은 부모님들이 나를 충분하게 찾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됐는데도 나를 찾지 않았다는 그런 그게 있고 이러니까, 그 이름이 뭐냐 하니까 내가 내가 강호야라고 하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강호야라는 이름을 쓰고 싶더라고요. 이상하게 어린 마음에. 마지막에 나온 거 그 팔십사 년도인가 나왔다니까. 신문팔이도 하고 노동도 하고 닥치는 대로 했죠. 트럭 운전도 하고 택시도 하고. 아주 옛날 거는 기억이 나는데 요 근래의 거는 금방 말 몇 마리 하고 딱 이렇게 돌았으면은 또 잊어먹어버리고 하도 막 몽둥이로 막 머리 같은 데 맞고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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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으니까 지금, 지금은 정신과 약 먹고 있어요. 알코올성 치매라 하더라고요. 모르겠어요. 뭐 알코올 때문에 그런지 내가 워낙 뚜리를 맞아서 그런지 우울증이 있다 보니까 술이 또 되게 또 막 땡기더라고요. 뭐 하루 이틀 먹는 게 아니고 막 한 십 일씩 십오 일씩 막 이렇게 밥도 안 먹고 막 그렇게 먹다가 병원 또 잡혀갔다가 명절만 되면은 그런 트라우마가 그 잡혀가지 않았더라면은 나도 저렇게 엄마 아빠 손잡고 저렇게 고향을 가지 않을까. 그 다음에는 이 차적으로 술이, 술이 먹고 싶은 거예요. 잊으려고. 위도 빵꾸 나보고 뭐 명절 때 딱 이 시기에 추석 때가 최고 힘들어요. 추석 때가.
가족분들 좀 찾아보셨는지.
아유, 생각도 하고 싶지 않아요. 넘이 물어보면은 난 원래 고아였다. 나 그렇게 이야기하고. 하, 지금에 와가지고 누구한테 하소연하고 싶지 않고 하소연 해봤자 뭐 들어줄 사람도 없잖아요. 옛날 생각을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더듬어 보면은 왜 그랬을까? 뭐 귀찮았으니, 귀찮으니까 그랬겠죠. 내가 분명히 그랬어요. 저 바다 건너 저기가 우리 집이다고.
길을 잊어버렸다 그러면 집을 찾아주는 게 인지상정인데.
하, 그 당시 때는 안 그랬어요. 아무리 우리한테 일억천금을 주고 뭐 이렇게 하면 뭐 하겠어요. 이미 난 내 인생은 나는 이렇게 종이짝처럼 이렇게 이렇게 돼버린 건데. 부산시 그 당시 때 공무원 그 그분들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요. 저거 자식이었더라면은 너무 자식 진짜 그렇게까지 인생이 엉망되도록 이렇게 갈기갈기 찢어 놨는지 지근지근 씹어서 저거 자식들도 내 인생하고 똑같이 만들어 놓고 싶은 그런 마음뿐이죠. 뭐 감옥에 보내면 뭐합니까?
뭐 그 당시 때 법이 없어가지고 우리를 그렇게 했습니까? 예? 이 민주주의 국가에서 평생 내가 원망하면서 그분들을 생각하면서 원망하면서 그냥 사, <laughs> 살고 싶어요. 그냥 이렇게 뭐 원망이 배틀구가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은 내가 우리 친구들하고 술자석에서 이렇게 내 과거 진실을 한 번도 말해본 적이 없어요. 너는 어릴 때부터 그렇게 불, 불황하였니? 막 이런, 이런 이야기 들을까 봐. 앞으로는 습득은 못하겠지만은 이야기도 할 수, 할 수 있는 적이 되겠죠. 진상 규모가 빨리 좀 이루어져 가지고 한만했던 그런 마음들을 빨리 풀렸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죠.